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합니다. 대구부동산TV. 미분양이 속출하고 있으며 원자재 상승 등 여러가지 악조건 속에서도 대구 서구에 또 하나의 아파트가 분양을 하게 됩니다. 가격이나 위치 그리고 대구의 부동산 경기를 생각한다면 미분양으로 끝날 것 같기는 한데 과연 청약 경쟁률은 얼마나 될지 궁금합니다. 서구에서 분양하는 아파트인 비산동 힐스테이트 서대구 센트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산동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입니다. 대구광역시 서구 비산동 934-1번지 1원에 들어서게 됩니다. 762세대이며 2025년 7월 입주 예정입니다. 35평형 평균 분양가격은 5억 8,400입니다. 84A타입 493세대 5억 8,760, 84B타입 171세대 5억 8,040, 102타입 98세대 7억 3,450만원이 되겠습니다. 분양 일정입니다. 8월 1일 특별공급, 22년 8월 2일 1순위 청약, 8월 3일 2순위 청약, 8월 9일 당첨자 발표가 있겠습니다. 비산동 힐스테이트입니다. 비산동 934-1번지 1원입니다. 서대구 고속터미널과 팔달시장역 중간쯤 위치하게 됩니다. 도보로 직선거리로 한 10분 정도 걸리게 됩니다. 5분 거리에 인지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복개도로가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겠습니다. 101동부터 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102동, 103동, 104동, 105동이 위치를 하게 됩니다. 101동에 1, 2, 3, 5호 라인은 84A 타입입니다. 102동에 2, 3호 라인 84A 타입, 103동에 1호 라인 A타입, 104동에 1호, 3호, 4호 라인이 A타입입니다. 105동에 1, 2, 3, 5, 6호 라인이 A타입입니다. A타입은 판상형 구조가 되겠습니다. 101동에 4호 라인, 102동에 4호 라인, 103동에 2호 라인, 104동에 2호 라인, 105동에 4호 라인은 타워형으로 84B 타입이 되겠습니다. 101동에 6호 라인, 102동에 1호, 5호 라인은 102 타입이 되겠습니다. 방향 배치는 101동에 5호, 6호 라인 남향 배치, 102동에 5호 라인, 104동에 3호, 4호 라인, 105동에 5호, 6호 라인이 남향 배치가 되겠습니다. 84A 타입의 나머지 라인들은 동향에 가깝게 배치가 되겠습니다. 평면 구조를 살펴보면 84A 타입은 판상형입니다. 4베이로 구성이 되겠습니다. 84B 타입은 타워형 구성입니다.
102 타입 판상형 구조이며 4베이 구성입니다. 102 타입은 안방, 침실, 침실, 침실에서 방이 4개가 되겠습니다. 분양가격 살펴보겠습니다. 84A 타입 104동의 3, 4, 5 라인, 그리고 105동의 1호, 2호, 3호 라인입니다. 조금 더 가격을 층별로 세분화 시켰는 것 같습니다. 3층이 가격이 4억 9,590만원, 4층 5억 690만원, 5층이 5억 1,790만원, 6에서 9층 5억 3,170만원, 10에서 17층은 5억 4,550만원, 19에서 20층 5억 5,100만원, 30에서 35층 5억 6,200, 36층에서 39층 5억 7천만원이 되겠습니다. 61세대가 있는 103동의 1호 라인, 104동의 1호 라인의 분양가격입니다. 3층이 5억 90만원, 4층은 5억 1200만원, 5층은 5억 2320만원, 6에서 9층 5억 3710만원, 10에서 17층 5억 5100만원, 19에서 29층 5억 5660만원, 30에서 35층 5억 6770만원, 36층에서 39층 5억 7600만원이 되겠습니다. 242세대가 있는 84A 타입의 101동의 1에서 3호 라인, 102동의 2, 3호 라인, 105동의 5호, 6호 라인에 대한 분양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3층이 5억 590만원, 4층은 5억 1720만원, 5층은 5억 2840만원, 6에서 9층 5억 4250만원, 10에서 19층 5억 5650만원, 19에서 29층 5억 6210만원, 30에서 35층 5억 7340만원, 36에서 39층 5억 8180만원이 되겠습니다. 34세대가 있는 101동의 5호 라인입니다. 분양가격 살펴보겠습니다. 3층이 5억 1090만원, 4층이 5억 2230만원, 5층 5억 3360만원, 6에서 9층 5억 4780만원, 10에서 17층 5억 6200만원, 19에서 29층 5억 6770만원, 30에서 35층 5억 7910만원, 36에서 39층 5억 8760만원이 되겠습니다. 84B 타입입니다. 33세대가 있는 105동 4호 라인의 분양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3층이 4억 9470만원, 4층 5억 570만원, 5층이 5억 1670만원, 6에서 9층 5억 3,050만원, 10에서 17층 5억 4,420만원, 19에서 29층 5억 4,970만원, 30에서 35층 5억 6,070만원, 36층에서 39층 5억 6,900만원이 되겠습니다. 67세대가 있는 103동 2호 라인과 104동 2호 라인의 분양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3층은 4억 9,970만원, 4층이 5억 1,080만원, 5층 5억 2,190만원, 6에서 9층 5억 3,580만원, 10에서 17층 5억 4,970만원, 19에서 29층 5억 5,530만원, 30에서 35층 5억 6,640만원, 36층에서 39층 5억 7,470만원이 되겠습니다. 71세대가 있는 101동 4호 라인, 102동의 4호 라인의 분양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3층이 5억 470만원, 4층 5억 1,600만원, 5층 5억 2,720만원, 6에서 9층 5억 4,120만원, 10에서 17층 5억 5,520만원, 19에서 29층 5억 6천만원, 30에서 35층 5억 7,200만원, 36에서 39층 5억 8천만원이 되겠습니다. 102타입의 분양가격입니다. 64세대가 있는 102동의 1호 5호 라인의 분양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3층이 6억 3,240만원, 4층 6억 4,650만원, 5층 6억 6,050만원, 6에서 9층은 6억 7,810만원, 10에서 17층 6억 9,560만원, 19에서 29층 7억 270만원, 30에서 35층 7억 1,670만원, 36에서 39층 7억 2,730만원이 되겠습니다. 34세대가 있는 101동의 6호 라인입니다. 3층의 분양가격 6억 3,870만원, 4층 6억 5,290만원, 5층 6억 6,710만원, 6에서 9층 6억 8,480만원, 10에서 17층 7억 250만원, 19에서 29층 7억 960만원, 30에서 35층 7억 2,380만원, 36에서 39층 7억 3,450만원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관련 내용을 살펴보면 중도금 무이자로 총 분양대금은 60% 내에서 대출금융기관에서 가능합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입니다. 84A 타입 확장 비용이 2,189만원이 되겠습니다. 84A 타입의 평균 분양가격은 5억 8,760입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을 포함하면 6억을 훌쩍 넘어서게 됩니다. 84B 타입의 발코니 확장 비용은 2,046만원이 되겠습니다.
84B 타입의 평균 분양가격은 5억 8,040만원이 됩니다. 84B 타입도 발코니 확장까지 하게 되면 6억을 넘어서게 되고 옵션까지 포함하게 되면 6억 5천 가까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102 타입의 발코니 확장 비용은 2,475만원입니다. 평균 분양가격이 7억 3,450만원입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을 포함하게 되면 약 7억 6천 정도 나오게 됩니다. 유상 옵션까지 더하게 되면 8억에 가까운 금액으로 분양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비산동 힐스테이트는 아파트 지하 2층, 지상 최고 39층, 5개동 762세대가 들어서게 됩니다. 주차 대수는 총 1151대입니다. 아파트가 1035대, 근생이 17, 오피스텔 99대를 포함했을 때이기 때문에 아파트만 놓고 보면 주차 대수는 상당히 부족해 보이긴 합니다. 입주 예정은 25년 7월 예정입니다. 오늘은 비산동 힐스테이트 서대구 센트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분양금액이 서구에서 분양하는 금액치고는 다소 비싸 보이긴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